여기는 용산가족공원입니다. 너무나 아름답죠? 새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맨발 걷기를 하다 보니 건강이 좋아지는 걸 느끼고 있어요. 이 용산가족공원 안에는 황톳길 걷기와 맨발 걷기 코스가 있어요. 이곳에서 여러분을 만났는데 걸으면서 황토길과 맨발 걷기 체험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공통점은 건강이 많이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졌다는 사실입니다. 황톳길 걷기 출발할까요? Let's go! 땅의 기운을 받으며 황톳길 걷기 시작합니다. 어제 오후에 오니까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오전에 와봤어요.
어제 여기
맨발 걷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부드럽고 매끌매끌하고 이 황토 흙이 촉감이 아주 좋아요. 네. 아, 그쵸. 네. 아주 시원하고 이 흙의 정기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laughs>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저기 황톳길 맨발 걷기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는 그 변비가 개선이 됐어요.
어, 그렇게 효과를 봤어요?
네, 너무 좋아요. 변비로 고생을 했었거든요.
나는 평생을 고생을 해가지고 수술도 하고 그랬어요.
아, 변비 때문에?
변비로 그냥 대장이 양 잘못돼갖고 너무 너무 못 누가지고.
아, 그리고 더 좋은 건 이제 맨발 걷기를 하다 보니까 체중이 감소가 됐어요.
예.
아랫배가 좀 빠졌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이제 계속 하고 싶어요.
모르겠어. 어, 하세요. 하면 좋아요.
응, 너무 좋아요.
부지런하면 돼, 뭐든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아침에도 올 수 있으면 일찍 오고 아침에 못하면 이제 저녁 때라도 와서 하려고요.
어, 그 우리는 복지관에서, 예, 예, 용산 복지관에서 이 걷는 그, 그게 있어요.
어, 어, 복지관이요. 네네. 아, 걷기 모임이 있어요?
걷는 팀이 있어요. 예, 예. 그 복지관에서 실시하는.
네네. 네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아침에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아니면은 이제 아홉 시까지도 오고.
네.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간단한 체조를 마치고
아, 어디서 모여요, 그러면? 용산구청?
복지관
복지관이 어디에 있어요?
남, 한남동.
아, 한남동?
예.
네네네.
거기서.
용산가족공원은 공기도 맑고 경치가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아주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선생님 보약 바르시네요.
예.
예, 머드팩.
손바닥을 다 개고 있어요, 바닥에. 그래야 연결이 저, 접수이 되는 거지.
사지를 하는 게 더 효과가 좋대.
엎드려 가지고 그렇게 그렇게라고 있어.
이러고? 응. 그게, 그게 좋은 거야.
그럼 바닥 대고 그 손 대고.
바닷가에 가서 사지를 같이 바닷물에 이렇게, 이게,
형의 머드팩 축제 있잖아요. 머드팩 축제.
예.
거기 가서 온몸에 이렇게 진흙을 바르고 머드팩을 하면 거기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축제 중에 제일 선호하는 곳이래요.
아, 그것도 좋죠.
머드팩 축제. 선생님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한 삼, 사 일 되셨어요?
한 사 일 됐어, 사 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용기를 내서 막 팔에도 바르시고.
아니, 벌로 해본 거야, 내가.
아, 네.
누가 좋다고 한 게 아니라, 내 생각에, 이거, 벌로 좋지 않느냐 해가지고 한번 해본 거야.
네. 아, 신기하죠.
음,
저도 며칠 안 됐는데
음,
너무 좋아졌어요.
그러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여기 와서 이렇게 걷기 운동 하려고요.
그, 음, 좋은가 봐요.
네. 음. 케이비에스에도 출연하셨어요?
음, 당에 대해서, 당에 대해서 어,
당뇨에 대해서? <gasps>
당에 대해서도 나
아파트 걸어 올라가는 거 이런 거.
아, 네.
그게 아마 한 이십 분 넘었지? 이십 분 넘게 걸리지?
와, 이십 분 넘게 오르셨어요.
예.
아파트 계단을?
아니 그말 아니고
아, 이 텔레비, 저, 저, 케이비에스의 그 당에 대해서.
케이비에스에 출연하실 때?
음.
아, 아파트 계단 오르기?
오래된 얘기야, 그거. 십 년 됐나?
와, 몇 년 전이에요, 그게?
그거는 우리
십 년 넘었지.
뭐지?
와, 선생님 이렇게 훌륭한 자랑을 하셔야지 사람들이 배우시죠.
자랑을 했어요. 이렇게 아픈 치료에.
어, 자랑이죠.
음.
건강이 자랑인 거예요. 아파서 누워 계시는 분은 얼마나 힘드세요.
그때 당뇨에 대해서는 당뇨에 대해서는 케이비에스에서 자랑했어요.
아, 당뇨?
자랑해서 여기 서울놈들은 아무 안 하는데 시골놈들이 시골놈들이 금방 끊자마자 전화가
어.
그렇지, 그렇지.
왔어.
네 얼굴이 나왔다 그래.
아, 아.
시골 놈들이 그런데 여기 서울 놈들은 보지도 못했네.
내가 가르쳐줬지, 뭘 누가
선, 선생님 삼
막
가르쳐줬어.
개월.
여기서 가르쳐주긴 가르쳐줬지만 여기는 내가 찾았어. 여기는 내가 찾았어.
그 박동창 박사라고 있어.
아,
내가 지금 보냈어, 그거.
예.
오래돼서 잊어버렸는데.
이, 있어.
음,
그.
박태성 교수 거, 그것도 보내고.
음,
그 양반도 걷지를 못한 거야.
예.
의사 보고 열 발짝만 뛰게 해달라.
음.
그런 사람이 다녔어.
세상에. 아, 어떡해.
계단도 기어서 올라가고.
네.
그러다가 두 달째부터 지팡이를 짚고 살살 걷기 시작을 하고 삼 개월째 완전히 좋아졌어.
어, 어,
그래가지고 저분한테 내가 보냈어.
아. 그럼 그분은 뭐 걷기 운동을 어떻게 시작하신 거예요? 겨, 기어 다니시다가?
그, 그, 양, 그 양반도 박탕, 아, 박동창 박사인가 이 양반은 외국에서 있다가 이천삼 년도부터 여기 들어와서 시작을 한 양반이야.
네네. 네. 아, 한국에 오셔서. 아,
대모산이라고 있어서 강남에 가면.
아, 있죠.
대모산에 가면은, 예, 이 양반이 그 학원 비슷하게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온대.
음,
저 회원 가보셨어.
음, 음.
가보셨는데 언덕이라 못 올라가고 <laughs> 그냥 오셨다.
대모산은 저기 저 그렇지.
구룡산 있는데 어느, 어느 쪽 아니야? 구룡산.
그러면 근데 삼성병원 있는데
아, 구룡산. 아, 네네네.
성남으로 가다가 좌측에 있는 거.
맞아요.
삼성병원으로 그 올라가고
박성태 교수는 이 사람 청계산.
네. 음, 음.
거기서 이제 걷는 사람을 보고 시작한 사람이에요.
네. 아, 희망을 찾으셨네.
어, 책 십사.
책 일 권, 이 권, 삼 권까지 있었어.
음.
아, 상권까지요?
응.
어, 그 책 한번 보고 공부해야 되겠네요.
그, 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인간만 콩구리 바닥이고 신발을 신고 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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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병이 이렇게 많은 거야. 음, 수백 가지야.
음, 맞아요.
옛날에 이제 의료시설이 빈약했잖아. 옛날에 육이오 직후 이런 때야 뭐 시골에서 밭을 매도 맨발, 논을 저 모를 심어도 맨발.
음, 그렇죠. 네네.
그때는 이런 암이나 이런 질병들이 이렇게 없었어.
음, 그쵸. 흙을 만지니까.
그렇지.
음,
아니요, 흙이 만진다는 거 몰랐어요. 그럴 때는.
음, 그게, 그렇죠.
그때는 몰랐지.
그 시절에는 그거 알았으면 병원이 하나도
음,
근데 그게
없어졌어.
음,
농경사회가 바로
음,
건강의 비결이 바로 그거지.
그쵸.
응, 응.
그래서 그 농부들이 건강하게 흙을 만지고 땅을 밟고 농사 지으면서 건강해 사시잖아요.
그렇지.
음.
멀리서 멀리서 오셨어요?
방배동.
방배동이요? 음, 음, 올만하네요.
사호선 타고. 예.
음, 건강이 좋아지니까.
얼마나.
음.
나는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오니까.
아, 매일 하세요? 음.
여기 있다가 이따 저쪽에 이제 마사토로 올라갈 거예요.
아, 올라가실 거예요? 음.
그 가운데 숲 속에 걷는 저기가 흙길 있잖아요.
네. 음.
거기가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요.
아, 네네. 이- 있어요. 예, 거기도 좋더라고요.
보들보들하고.
음.
아, 이게 너무 뜨거워서 여기는 오래 못 있어.
<laughs> 그래서 더우니까 이렇게 양산 쓰고.
예. <laughs> 뜨거워서 오래 못 있어.
<laughs> 미끄러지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여기서 사람 한 사람 미끄러져서 병원에 갔었어요.
어? 어, 정말요?
어, 할머니.
어, 정말.
미끄럽죠, 이게.
예, 정말 조심해야 돼요.
넋 놓고.
아, 이제 걷기도 걷는데 힘이 생기셨고, 다리에 이제 근육도 생기셨고, 어, 이제 여러 가지로 건강이 좋아지신 거죠.
예. 예. 예.
특별히 아픈 데는 없어도, 어, 그 좋아지는 걸 느끼시는 거예요?
아픈 데는 없어요. 잠을 못 잤는데, 이제 잠을 잘 자니까 그게 확실히 좋아진 거고.
네. 음, 그렇죠. 잠을 잘 자야죠. 음,
밥맛이 돌아왔으니까 그것도 좋아진 거고.
음, 밥맛도 좋아지고.
아, 뭐 하는 거냐고. 손에도 마음껏 묻히세요.
좋아지고 하면 나빠지고 또 해봐야지. 조금 해봐야지 안 좋냐?
아니요, 일주일 만에 좋아졌다는 사람 많아요.
아, 일주일 만에요?
일, 일주일 만에도 잠을 못 잤는데 잠을 잘 잔다고 하고, 일주일,
며칠, 며칠 만에요? 며칠 만에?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만에,
주무시기를 잘 주무신다고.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자기가 잠을 못 잤는데 잠을 잘 잔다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아, 음, 음, 음. 아, 와, 그럼 투석하시던 분도 좋아지신 거네요?
그, 그, 그냥 뭐 투석은 하지 않았죠.
아, 아, 네네.
투석하기 직전이지. 그런데 이거 하고서부터 이렇게 춘천병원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지.
네.
아, 투석은 안 하셔도 되겠어요.
아, 아, 아우, 얼마나 좋아요.
그 소리를 들은 거지. 그러니까 아픈 사람이 얼마나 또 그게 귀에 쏙 들어와.
그쵸, 귀감이 되죠.
어.
감사하고.
어.
음, 음.
그래 이제 긍정의 마음도 가지고 있어야 돼서 이거 좋다.
아, 그렇죠.
그게 뭘 좋아.
그렇죠.
그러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면 그 사람은 효과 못 보는 거고, 아, 남들이 하니까 효과가 있나 보다.
아, 그럼요. 네네. 음, 그렇죠.
그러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면은 반드시 효과가 있다.
아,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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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긍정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그럼 어, 이제 밭을 매도 맨발이고 논을 모를 심어도 맨발이고 그랬죠?
네네. 아, 아, 그랬죠. 네네.
그래 그때는 의료시설이 지금이야 참 뭐, 응?
음,
대단하지만 그때는 없었잖아.
그쵸. 네네.
그래도 뭐 암이다 뭐다 이런 것이 별로 없었어요.
네네네.
그전에는.
네네.
근데 지금 우리가 그 농정사회가 이제 지금 산업사회로 변하면서 점점 그 땅하고 멀어지게 된 거지, 사람이.
음. 네. 네네.
그 신발을 신고 콘크리트, 아스팔트 전부 해놓고 맨발을 접할 하나 만들었죠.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아, 이천삼 년도부터 이, 아, 네네.
책을, 책을 썼고, 그리고 또 이제 저 양주, 양주에 보면 박태성 씨라고 그 양반이 걷지도 못하고 그냥 집에서 들어놓던 사람인데 한 달을 그냥 이렇게 교단이다시피 그 계단을 올라다니고 그러다가 두 달째부터 걸음을 걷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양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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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 개월이 되니까 완전히 자, 걸어, 걸어다녀요.
음, 네. 거, 걸어 다니셨어요?
걸어다녀요. 그리고 그 유튜브에 그 양반 떠요.
와. 아, 그래요?
그럼요. 박창동 박사 그 양반도 뜨고,
와. 성함이 박 누구?
박창동.
박창동?
네.
그 한번 봐야 되겠어요.
아, 보세요, 보세요.
어,
그 책도, 응? 만병, 만, 이 책, 책을, 어, 제목이 어떻더라?
음,
월수금, 일주일에 세 번만 해, 이거예요, 여기 와서.
음.
그리고 하, 그, 그, 그 한남동 고수부지, 거기 나가서 그건,
거, 거기는 안 빠지고 해야지.
음,
거기 고수부지는 어디에서 해요?
그 고수부지 나가면 바로 있어요.
아니, 이런 것이 없고 그냥 흙이요, 흙.
그냥 흙이야.
흙이 있으니까
음, 맨발 걷기?
그것도 없어요.
아니, 그냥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접지만 하고 있는 거예요.
맨발 걷기도 거기는
아, 한남동에도 이런 황토길이.
아, 없어요.
없다니까요.
저런
아,
처음부터 말씀 황토가 올라가는 안.
길이
아, 네.
저런 흙이야, 저런 흙.
아, 그냥 토사길. 음. 너무 시원해. 선생님 물 뿌려주시니까 너무 시원해요. 아, 좋다. <laughs>
시원하죠?
네. 감사합니다. 아, 시원해, 시원해. 아이, 좋아.
박
암도 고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암 환자분. 근데 그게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전류 있잖아요. 그러면 마사이족 생각해 보면 간단하더라고요. 아프리카 신발 안 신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쪽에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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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하고 접지 접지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잔병, 예, 접지요. 잔병이 없더라고요. 그쪽에. 근데 우리는 뭐 툭하면 암이잖아요. 부모님들이.
이게 그 자연의 양기를 몸에 어스를 연결하는 거잖아.
예, 맞아. 그게 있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음, 흙하고 살아야지.
근데 이걸
음, 예, 저쪽으로 언덕 넘어가니까 흙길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붙이고 다니고 뭐 잘 살고 한 보름 정도만 걸으면 그런 것도 다 누가 예, 얘기해 주면 몰라. 스스로 아 이렇게 하면 안 아프구나 이런 걸 알아가지고.
황토길이 지나면 마사토길이 있어요.
모래가 굵잖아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음, 맨발 걷기 얼마나 하셨어요?
어, 한 십오 일?
아, 십오 일이요?
예, 그냥, 이 시- 이 신발 안 달리게끔 걷는 거야, 그냥.
네. 아, 발바닥 아프지 않으세요?
아, 신발 달아주면 아깝잖아요. 안 아파요. 괜찮아요.
아, 촉감은 어떠세요?
촉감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안 따가워요.
따갑지 않으세요? 아,
그리고 이렇게 숲속을 걷는 거 하잖아요.
네.
예, 굉장히 뭐라 할까, 보람을 느끼는 거지.
음,
안 따가워요.
저는 이제 황토길 걷기 시작했거든요.
예.
근데 여기 마사토길인가? 여기는 좀 발바닥 아플 것 같아서 <laughs> 조금 더 돌다가 시작하려고요.
<laughs> 예.
돌면 몇 킬로나 돼요?
뭐, 몇 킬로 안 돼요. 일단, 일단 놓고, 우선 제가 가서 주소 잘 보이니까. 오늘 날씨가 덥네. 또 뭐,
음, 그래도 이게 한 바퀴가,
이제 한 바퀴 뛰고 보면은,
한 바퀴가 한 사백 미터는 되지 않을까요?
예?
사백 미터.
걷는 거예요, 싫어?
네.
아, 좋아요. 빨리빨리 따라와야 해요.
네네. 어, 빨리 속도를 내실 건가 봐.
아, 여기서 좀 빨리 가는 거야, 이렇게.
땀 흘리시려고.
아, 아, 그리고 저, 운동하고 오면서 이렇게 준비해요.
아, 그러시구나.
음, 이게 물을 뿌리는 게 시원하게 바닥이.
기분 좋으시죠?
뭐, 항상 이런 식으로 걷는데요. 아까 말한 저 옷, 저기 있는 거, 그걸 쉬어요. 또 한, 두 바퀴 돌고,
아, 여기 두 바퀴 돌으세요?
예, 여기를 두 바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아,
여기 가면서, 여기 이제, 잔모래가 굵어.
네.
여기는.
아, 명이 없어졌다는 분도 계시고,
어, 나, 내가 이명이 있어요. 저 어지럼병.
밤에 불면증도 없어졌대요.
밤에 참 잘 와.
그런, 그런 분도 계세요.
밤에, 예, 잘 와요.
밤에 잠 잘 오세요?
아니, 낮에 가면은 이제 가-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이렇게 이제 티비에 앉아있으면은 나도 모르게 아주 깊은 잠에 빠져드는데, 그거야, 이제.
음, 네, 네. 음,
깨면, 깨면 못 잤는데 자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 그렇죠.
네.
잠이 보약인데.
네.
아, 수면 시간이 길어지셨구나.
네.
아유,
네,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음.
여기만 걸으세요?
며칠 안 됐는데 머리 아픈 게 덜하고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으세요? 어, 좋으시네요. 며칠 안 되셨는데 머리가 안 아프고 소화가 잘 되세요?
소화, 소화 잘 되고 무릎이 확실히 덜 아픈 것 같아요.
아, 무릎이 덜 아프세요?
음.
아, 좋으시네요.
음.
가족공원, 텃밭공원에서 이렇게 기르신 거잖아요. 아, 얼마나 싱싱하고 좋아요. 좋으시겠어요. 어느 동네에서 오셨어요?
강원, 강원도요?
아, 강 건너. 잿빛두루미?